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이십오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저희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에도 저희를 은혜 가운데 붙잡으시고 오늘도 주 앞에 나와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많은 비가 내리는 가운데서도 언제나 이 땅을 말씀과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자들을 붙드시고 보호하여 주시어서 끝까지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길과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저희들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급하면 지는 겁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어, 오늘 본문의 의미에서 어, 이 다툼이라는 등장하는데, 이 먼저는 이 재판이나 소송의 의미를 저희들이 먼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이 오늘 본문이 이 원어적으로나 아니면 다른 번역본에서는 먼저 이것이 법정에서의 다툼에 대한 의미로 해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절의 의미를 우선은 법정에서의 싸움에서 저희들이 그 교훈을 찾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법정에서의 싸움이 있을 경우 결코 서둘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그것은 재판이라는 것은 철저히 증거 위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판결의 열쇠를 쥐고 있는 법관은 그저 어떠한 사람의 주장만을 듣고 그 사람의 말만 가지고 심증을 가지고 판결을 내리지 않습니다. 아니면 이 상대가 화를 내면서 어떠한 강압이나 폭언으로 말을 한다고 해서 이 판사가 그거에 위협을 느껴서 이 판결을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공정한 재판을 위해서 객관적인 입장에서 오직 확실한 증거만을 가지고 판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보면 간혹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 눈으로 보기에는, 우리가 보기에는 너무나도 명확한 사건, 그러니까 누구의 잘못이다라고 너무나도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이게 재판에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시일이 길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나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법정에서는 우리가 상식이라고 말하는 것들로 인하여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증거만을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자신이 아무리 화가 난다고 해서 자신의 주장을 입증할 만한 증거나 증인도 확보하지 않고 법정에 나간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낭패를 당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게다가 상대가 아무리 잘못을 범했더라도 논리 정연하게 증거를 제시하며 이 반박해 온다면 오히려 이 내가 패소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네. 피해자가 오히려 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오늘날 유능한 검사나 변호사일수록 재판을 앞두고 먼저 침착하게 각종 증거 자료와 증인을 확보하며 이 자신이 주장할 논리부터 철저하게 준비하는 것이 그러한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솔로몬 자신이 왕으로서 많은 판결을 해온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감안한다면 오늘 본절은 그의 풍부한 재판 경험에서 우러나온 생생한 교훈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는 비난, 비단 이 법정에서의 싸움뿐 아니라 일반적인 다툼 역시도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형태의 다툼이나 분쟁이든 역시 준비를 철저히 하는 사람이 승리하는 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무턱대고 내 감정을 가지고 이 감정만을 가지고 상대방과 이 다툼이 시작되기, 시작된다면 나중엔 그것이 나에게 부끄러운 일이 되고 만다라는 것이죠. 전도서 칠 장 구 절 말씀 보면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노하는, 예, 그렇죠? 화를 내는 그러한 모습들, 급하게 하는 그러한 모습들은 지혜로운 자에게 있는 모습이 아니라 어리석은 자들에게 있는 모습이고, 그렇게 급하게 화를 내는 경우들이 결국 그 인생에 있어서 큰 손실을 끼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예나 지금이나 많은 사람들은 어떤 다툼이 있을 경우 이 혈기를 참지 못하고 성급하게 이 싸움부터 하고 본다는 겁니다. 하지만 앞서 살펴본 바와 같이 이는 매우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전후 좌우를 살펴 마음을 가라앉히고 깊이 생각해야 하며 철저히 준비하고 대비하여 그들과 맞섬으로써 마지막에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예수님의 모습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비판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빌미를 찾으려고 하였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끌고 와 예수님의 틈을 찾고자 했을 때 주님께서는 사실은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도를 다 알고 계셨거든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사탄의 자식들아 라고 호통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그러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악한 시도에 대하여 침묵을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이 좌중의 마음을 가라앉히는 시간을 보내신 것이죠. 그러니까 그 본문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아무 말 하지 아니하시고 땅에 앉으셔서 땅에 무언가 손으로 쓰셨다라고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흥분한 사람들의 마음을 가라앉히셨습니다. 그리고 율법에 근거하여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들로 율법에 비춰진 자신의 죄들을 떠올리며 물러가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침착하고 냉정하신 주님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성도로서 보면은 이 어떠한 일에 대해서 굉장히 급한 이 마음이 이 급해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분노를 참아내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우리의 감정으로 인해서 그 일을 결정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서 그 말씀대로 우리는 따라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즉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역시 어떤 다툼이 있을 경우 결코 혈기를 앞세워 성급하게 나서거나 경솔하게 행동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잠언서 십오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노하는, 우리의 화난 감정만을 빼면 사실은 다툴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서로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물어 화해할 것은 화해해야 하는 것이죠. 성도 간에도 어떠한 일이 있으면 그걸 화해를 안 하고 그것을 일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가져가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음을 위해 어, 우리가 꺾이지 않아야 되는 상황도 있습니다. 불가피한 상황이죠. 그러한 상황이라면 철저한 준비와 함께 논리정연하고 당당하게 대응함으로써 자신뿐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우리가 이 성급한 감정으로 화를 내어서 어려움을 자초하는 어리석은 길을 가지 않고 우리가 말씀을 기준으로 하여서 잘 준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